파이팅!
존경하고 사랑하는 고양시민 여러분, 보고 싶었습니다. 기호 삼 번 심상정입니다, 여러분. 먼 길을 돌아서 고향에 온 기분입니다, 여러분. 건강 괜찮으냐 문자 주시고, 티비 토론 잘했다고 하트 보내주시고, 도대체 이 여론조사는 왜 이러냐 안타까운 마음 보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정치 교체를 바라는 우리 고향 시민 여러분들의 열망을 가슴 깊이 새기고 지지율 연연하지 않고 정치가 나아가야 할 정의로운 길을 꿋꿋이 개척해 가겠습니다, 여러분.
심상정!
제가 이상만 쫓는 그런 정치인이었다면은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주민들께서 절대 심상정을 지역구 삼선 의원을 만들어주시지 않으셨을 거예요. 현실에 착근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갖고 언행일치한 그런 정치인이기 때문에 정의당 소속 국회의원을 지역구 삼선을 만들어주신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도 우리 덕양구 주민들처럼 심상정의 효능감과 믿음을 공유하실 수 있다면 걱정 없이 저 심상정 대통령 뽑아줄 것 같아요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국민이 키운 윤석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진짜 국민이 키운 후보 네 명 후보 중에 딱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. 누굽니까, 여러분? 소수당 출신, 길을 써도 지역구 당선이 어려운 대한민국 정치 현실에서 저 심상정의 진가를 알아주시고 우리 정의당의 정치 교체의 그 진심을 믿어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덕양구 고향 시민들이 저 키우신 거잖아요. 저는 오로지 국민이 지어주시는 그 힘만으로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. 심상정 표 찍으면 사표되지 않냐? 사표는 없습니다, 여러분. 두 후보 중에 어느 한쪽 찍은 표도 결국 사표됩니다. 그런 논리라면은 사표 없습니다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심상정에게 주는 그 한 표만 우리 시민을 위한, 정치를 위한 그런 살아 움직이는 그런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. 우리 시민들의 삶을 지키는 유일한 한 표가 될 거예요, 여러분. 내 후보 중에 주는 표 중에 심상정에게 주는 표만 산표가 되고 생표가 되고 살아 움직이는 변화의 표가 될 것입니다, 여러분.
심상정!
이재명 후보, 윤석열 후보 할 거 없이 이제는 다당제 만들고 또 연립정부 만들고 통합정부 하겠다. 통합정부 한다고 하면서 표 다 몰아달라고 합니다. 여러분, 양당한테 다 표 몰아주면 양당 독점 정치 되지 다당제 됩니까, 여러분? 기득권이 아닌 후보 정당에 표를 주셔야 다당제 되고 연합정치 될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우리 고양시민 여러분, 덕양구 주민 여러분, 지켜봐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을 가슴 깊이 새기고 심상정은 오로지 정의로운 정치개혁의 길로 매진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심상정 후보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